14년간의 법적 공방 끝에 프랑스 정부는 여호와의 증인에게 미화로 800만 달러가 넘는 돈을 반환했습니다. 이제 여호와의 증인 프랑스 본부 성원인 장 클로드 퐁스 씨와 함께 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퐁스 씨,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러죠. 이번에 프랑스 정부는 600만 유로, 그러니까 미화로 800만 달러가 넘는 돈을 반환했습니다. 그 배상 금액에는 우리한테서 부당하게 징수했던 돈뿐만 아니라 이자와 소송 비용까지 포함되어 있었죠.
왜 정부가 그 돈을 징수했던 겁니까?
1998년에 프랑스 정부는 여호와의 증인이 1993년부터 1996년 사이에 수령한 모든 헌금의 60%의 세금을 소급 부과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말하자면 4,500만 유로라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지불하라고 요구한 거죠. 프랑스에 있는 다른 종교들은 그렇게 과도한 세금을 부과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는 세무당국에 가서 해결책을 찾아보려고 했지만 정부는 우리가 세금을 내야 한다는 주장을 굽히지 않았죠. 그래서 우린 프랑스의 여러 사법기관에 이 문제를 제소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패소했고 유럽 인권재판소에 상소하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나요?
유럽 인권재판소에서는 프랑스 정부가 부과한 그런 세금은 여호와의 증인의 종교적 자유를 침해하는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 정부가 그 세금으로 인해 생긴 모든 피해를 보상해야 한다는 판결을 내렸죠. 거기에는 징수한 세금에 더해 이자와 소송 비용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건 유럽 평의회 설립 당시부터 프랑스가 그 가맹국이었다는 점입니다. 사실 프랑스 정부가 종교의 자유를 침해했다는 판결을 받은 건 이번이 처음이죠.
프랑스 정부의 반응은 어땠나요?
놀랍게도 판결을 무시하고 계속 세금을 요구하더군요. 그래서 유럽 인권재판소에서 또다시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두 번째 판결로 인해 여호와의 증인에게 그런 불법적인 세금을 부과할 수 없다는 점이 재차 확증되었죠.
그런데 어떻게 그 세금이 여호와의 증인의 종교적 자유를 침해한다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 엄청난 세금을 내야 했다면 여호와의 증인 프랑스 본부가 파산에 이를 수도 있었고 프랑스에서 수행하는 우리의 종교 활동에도 큰 지장이 있었을 겁니다.
그 판결에 대해 여호와의 증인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호와의 증인은 유럽 인권재판소에서 종교의 자유를 보장받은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여러 해 동안 대중매체의 잘못된 보도로 인해 오해를 받아왔죠. 하지만 이번 판결로 우리가 법을 준수하는 시민이며 우리 종교가 널리 인정받는 종교라는 점이 확증되었습니다. 이 승리는 여호와의 증인뿐 아니라 프랑스의 모든 사람의 종교적 자유에 대한 승리입니다.
말씀 감사합니다.